반갑습니다. 홍수빈의 타로수비학사주 퍼스널 플럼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2번 여사제 정인을 할 차례인데요. 여러분, 미국의 팝 여왕이자 롤모델, 음반 판매량이 3억 장 이상의 기네스 세계 기록자, 마돈나가 소울번호 2번 여사제인 것 아세요? 2번 여사제의 타로 키워드는 학문적 탐구, 지식추구, 신비주의, 영성, 내면의 성찰, 통찰력 등등 많은 키워드가 있는데요. 마돈나의 활동과 매칭이 되시나요? 실전 리딩에서는 까다롭고 예민하고 속을 알 수 없고 한쪽으로 구속할 수도 없는 늘 고민 갈등을 많이 하는 똑똑한 여자인데요. 100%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당차고 섹시하고 멋있는 마돈나와 이미지 연결이 되시나요? 원래는 공부 잘하는 미술학도였다고 합니다. 갑자기 많은 단어에 혼란스럽죠? 간단하게 요약할게요. 2번 여사제는 엄마다. 나를 사람답게 살 수 있게 가르쳐주는 옳고 그름을 따지고 명분과 문서를 중요시하는 사주용어 정인. 즉 2번 여사제는 엄마이고 인성이다를 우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부정적 의미는 인성이 없다, 무인성이라고 엄마와의 인연이 없다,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없다 인데요. 예를 들면 친구랑 싸우고 우리 엄마는 안 계시고 친구 엄마한테 나 혼자 혼나거나 억울했었던 일들을 무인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느낌 오시나요? 네, 인성은 나를 지켜주는 모든 것을 의미해요. 2번 여사제처럼 무언가를 배우고 수용하는 모습, 내가 잘못 어긋나는 길을 가도 그러면 안 돼 라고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것. 2번 여사제 정인입니다. 2번 여사제가 음력 초년에 있다면 친구들과 대인관계 잘 지내시고요. 양력 중년에 있다면 관재구설 송사 조심하시고요. 60세 이상 말년에 있다면 문서나 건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. 오늘 하루 웃는 하루 되시고요. 더 많은 내용은 블로그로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